지금 AI 세계에 엄청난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바로 제미나이 3.0이 그 중심에 있는데요. AI가 단순히 우리를 돕는 걸 넘어서서 아예 스스로 일하는 에이전트의 시대가 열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새로운 패러다임이 우리 비즈니스에 대체 어떤 의미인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아주 잘 아는 얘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지금까지 우리가 써왔던 AI는 대부분 코파일럿, 그러니까 부조종사 같은 역할이었죠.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옆에서 척척 도와주는 아주 똑똑한 조수, 딱 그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제 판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에이전틱 AI라는 새로운 개념이 등장했거든요. 코파일럿이 우리를 도와주는 존재였다면 이 에이전트는 우리를 대신해서 복잡한 업무 전체를 처음부터 끝까지 알아서 처리하는 자율적인 시스템입니다.
이 슬라이드, 이게 정말 중요한 변화를 보여주는데요. 우리는 이제 시키는 일만 하는 조수를 두는 게 아니라 비즈니스 프로세스 전체를 맡아서 책임지는 자율적인 운영자를 갖게 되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효율이 좀 좋아지는 차원이 아니라 비즈니스를 하는 방식 자체가 뿌리부터 흔들리는 말 그대로 혁명인 거죠.
그러니까 이건 그냥 기술이 좀 좋아졌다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 이건 완전히 전략적인 변곡점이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필요로 합니다. AI한테 새로운 직업이 생긴 셈이죠. 그게 바로 에이전트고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이 엄청난 에이전트 시대를 연 장본인, 바로 제미나이 3.0의 엔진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제미나이 3.0의 가장 큰 특징은요, 태어날 때부터 텍스트, 이미지, 오디오, 비디오 같은 온갖 종류의 데이터를 한 번에 이해하도록 설계됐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여러 데이터를 처리하는 걸 넘어서 이질적인 정보들을 막 엮어서 완전히 새로운 통찰력을 만들어내는 능력이에요. 자율 에이전트에게 이게 바로 눈과 귀, 그리고 두뇌가 되어주는 거죠.
근데 궁금하지 않으세요? 왜 기업들은 지금까지 중요한 업무를 AI한테 선뜻 맡기지 못했을까요? 바로 이 meltdown이라는 신뢰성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기존 모델들은 하나의 생각이 다음 생각으로 줄줄이 이어지는 연쇄사고 방식을 썼는데 여기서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던 거죠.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예를 들어서 복잡한 법률 문제를 처리하는데 첫 단계에서 아주 사소한 오해 하나만 생겨도요. 그 잘못된 논리가 마치 도미노처럼 와르르 무너져서 결국 전체 프로세스가 완전히 망가져 버리는 겁니다. 끔찍하죠.
제미나이 3.0은 이걸 병렬적 사고라는 아주 기발한 방식으로 해결합니다. 길이 하나밖에 없으면 위험하니까 아예 수십 개의 길을 동시에 탐색하는 거죠. 마치 수십 명의 탐정이 각자 다른 경로로 수사하면서 서로 정보를 교환하고 교차 검증해서 가장 확실한 결론을 찾아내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러니 치명적인 실수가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자, 이렇게 기술적인 신뢰도를 확보했다는 게 뭘 의미할까요? 그냥 AI가 좀 더 똑똑해졌다? 여기서 그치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건 바로 AI로 돈을 버는 방식 자체를 완전히 뒤바꿔 놓는다는 뜻이거든요. 어떻게 신뢰가 돈이 되는지 한번 보시죠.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예전에는 AI가 쓴 글자 수, 그러니까 토큰 양에 따라 돈을 냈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AI가 성공적으로 일을 끝냈을 때 그 결과물의 가치에 따라 돈을 내는 방식으로 바뀌는 겁니다. 이게 바로 가치 기반 과금이에요. 기술에 대한 자신감이 없으면 절대 못하는 비즈니스 모델이죠.
그리고 이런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우리는 서비스형 에이전트, 줄여서 AaaS라고 부릅니다. 기술적인 신뢰와 가치 기반 과금이 만나서 탄생한 앞으로 기업용 AI 시장을 이끌어갈 game changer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이론은 이쯤 하고 이 똑똑한 에이전트들이 실제 현장에서는 어떻게 활약하고 있는지 구체적인 사례들을 한번 만나보시죠.
첫 번째는 compliance 에이전트입니다. 기업 안에는 온갖 종류의 데이터가 흩어져 있잖아요. 막 구겨진 문서, 긴 회의 녹음 파일, 심지어 CCTV 영상까지. 이 에이전트는 이 모든 걸 한 번에 분석해서 혹시 모를 법적인 위험 신호를 미리 찾아내는 거죠. 정말 대단하죠?
다음은 코딩 에이전트. 이건 우리가 아는 코드 자동 완성 수준이 아니에요. 아예 복잡한 소프트웨어의 시제품을 혼자서 뚝딱 만들어내고 버그를 찾아서 고치고 더 나아가서 코드 구조 전체를 효율적으로 개선하는 refactoring까지 알아서 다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에듀테크 에이전트입니다. AI의 가장 큰 골칫거리, 바로 환각, 그러니까 없는 말을 지어내는 문제 있잖아요. 이 에이전트는 그 문제를 해결해서 교육처럼 정확성이 생명인 시장을 파고듭니다. 학생 개개인에 맞춰서 그것도 100% 사실에 기반한 멀티미디어 교육 자료를 만들어주는 거죠.
물론 이렇게 장밋빛 미래만 있는 건 아닙니다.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현실의 벽은 높으니까요. 지금부터는 우리가 넘어야 할 현실적인 장벽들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마 개발자나 사업하는 분들이라면 이게 제일 궁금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 돌리는데 돈이 얼마나 깨지는데, 그쵸?
이 가격표 정말 재밌습니다. 잘 보세요. 입력은 우리가 AI에게 질문하는 비용이고 출력은 AI가 답을 만들어내는 비용이에요. 근데 여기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결과를 만들어내는 출력 비용이 질문하는 입력 비용보다 무려 6배나 비싸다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개발자들한테 질문은 얼마든지 길고 자세하게 해도 좋으니 제발 대답은 핵심만 간결하게 효율적으로 만들어내 라고 돈으로 압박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기술 말고 또 다른 거대한 장벽이 있는데요. 바로 신뢰의 문제입니다. 특히 대기업에 우리 제품을 팔려면 우리 기술 끝내줘요 이 말만으로는 어림도 없죠. 그쪽 구매 담당자들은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그 사람들의 리스크를 줄여줄 공식적인 보증수표, 바로 구글 클라우드 파트너 같은 자격이 없으면 사실상 게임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숫자 좀 보세요. 29.2조 원. 이게 뭔지 아세요? 바로 우리나라 연간 사교육 시장 규모입니다. 엄청나죠? 아까 말씀드린 에듀테크 에이전트가 제대로만 작동한다면 정말 어마어마한 기회가 있는 시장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시장이 얼마나 복잡하고 까다로운지도 보여주는 숫자죠.
그리고 이 차트를 보면 문제가 더 명확해집니다. 우리나라 안에서도 대구는 AI 교과서 채택률이 거의 100%에 가까운데 세종은 8%밖에 안 돼요. 이게 뭘 뜻하겠어요? 전국 공통으로 먹히는 전략 같은 건 없다는 겁니다. 지역마다 학교마다 다 다른 전략이 필요하다는 아주 골치 아픈 현실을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럼 오늘 이야기한 모든 걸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새로운 에이전트 경제에서 성공하려면 이 세 가지 기둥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신뢰성. 이제 실수하지 않는다는 것 자체가 돈이 되는 프리미엄 기능입니다. 둘째, multimodality. 텍스트, 이미지, 영상에 흩어진 정보를 하나로 꿰뚫어봐야 숨겨진 가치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발자의 통제력. 이 비싼 운용비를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에 따라 수익이 결정될 겁니다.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우리는 기술적인 문제를 넘어 더 근본적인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자율적으로 판단하고 일하는 에이전트가 만약 실수를 저지른다면 그 책임은 누가 져야 할까요? 서비스형 에이전트가 일상이 되었을 때 기업과 고객 사이의 계약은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어쩌면 진짜 질문은 이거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과연 사회와 비즈니스를 위한 인공지능 권리장전을 만들 준비가 되었는가? 제미나이 3.0이 우리에게 던진 진짜 질문은 바로 이것일 겁니다.